미나, 다 잤어?
크다.
그건 작겠다.
응.
이거 이런 거 이거 이거 집업도 있네.
바구니보다 애가 편해 보여. 좀 커서 그래. 그 여기 zero waste shop까지만 갔다 오자.
일본 가지고.
미나, 다 잤어?
보자.
미나, 어이 졸려. 나 왜 맨날 올 때마다 에이치앤엠을 못 찾아가지고. 어머나,
세트 너무 예쁘다, 바지랑.
엄청 많다.
여기선 이나이 피케 진짜 많아. 이런 것도.
어, 엄청 많아. 이런 것도 있네, 여기.
어, 싸. 이게 다 여기 거야. 이렇게 생긴. 이게 저 다 세트로 팔고.
음.
이건 크다.
이거 너무 예쁘다.
크다.
그건 작겠다.
귀여워.
응.
이거 이런 것도 이거 이거 집업도 있네.
저거, 이거 뭐야, 가운데 거?
이거?
이거는 이렇게 바지랑 같이 입는 거.
모자도 세트야? 아, 머리띠구나.
어, 아, 머리띠.
머리.
요거도 예쁘다.
그니까.
그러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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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이 있다, 반이.
토끼.
반이 이모 이거 사, 이거 배앓이 방지다. 이거는.
어, 하니까.
저 뒤에 있다.
아니, 모자 쓴 걸 싫어하니까.
그래도 이쁘면은. 어, 이것도 귀엽다.
음, 이렇게, 어.
그지? 이거 근데 사이즈가 몇이야?
이거는, 이거는 바지가 없네.
육십. 얘 뒤에 있어.
아, 어, 그래, 이쁘다.
너무 귀엽지? 이거 예뻐.
그 위에다 입어도 되겠다.
지금 입어볼게. 우와, 여기 앉는 것도 있네.
아, 저기 그냥 그랬었던 것 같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 한식집?
줄 서서 기다릴 필요 없이 테이블에서 주문 결제까지 가능한 쓰고더 서비스가
어, 낙곱새다.
어, 이거 먹자.
고양 스타필드에 오픈되었습니다.
경매가 먹을 것 같아.
그래, 이거 먹자.
테이블에 부착된 큐알코드를 통해 지하 일 층 피케이키친 삼 층.
이거 하고 들어가야 되겠다.
응, 큐알. 아, 그냥 낙곱새 먹으면 되지.
어.
낙곱새, 낙지 쭈꾸미 만두랑 새우튀김도 있는데 뭐 먹을래?
응.
뭐 먹을래?
만두 먹어. 너 스팀 안 먹을 것 같아.
나 그래 그거랑 사리는?
응.
살은 뭐
어, 당면, 라면, 만두, 우동.
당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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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게 하면 되겠다.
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저렇게 편하게 앉지? 모자를 잘 샀네. 삼 인 했어야겠네.
음, 나 껍질은.
끓여놓을게요.
네. 그냥 냅두면 되나요?
예.
네네. 아니, 잘 보여.
잡을 수 있게.
이거 좋아하더라.
네.
안녕하세요.
나야. 네. 기분 좋아 이제 자고 일어나서?
엄마 빨리 쳐주세요.
잘 잘 거야? 잘 잘 거야?
아이고.
잘 잘 거야?
음.
네.
어이, 엄마.
예.
엄마 빨리 주세요.
예. 응. 아이고, 잘 먹네.
이제 이제 백 일 다 돼가요.
응.
<laughs> 친구 구경하면서 먹네.
응.
여기 저기 그냥 싸줘.
어! 팥집이 엄마 팥빵도 있어 여기. 언니 앙버터 있다. 언니 앙버터 좋아하잖아. 엄마 여기 팥빵도 유명해. 아빠 팥빵 사다 줄래?
아니?
여기서 먹어봐.
어,
일 인 빙수네.
그러게 양이 작다.
응. 어, 하셔야 돼.
어, 시원해 보인다.
응,
팥이 어때?
응, 응, 맛있어.
팥이 달라?
안 달아, 맛있어.
응.
먹어봤어?
와, 맛 진짜 맛있다.
응, 내가 먹어봤지. 음.
음. 근데 왜 얼음 빙수를 안 할까?
그러니까. 나도 얼음이, 아, 오두둑 오두둑 얼음이 좋아.
응.
그래서 우리 그때 카페베네 그거 먹었잖아.
응, 맞아. 이나, 오늘 할머니랑 이모랑 놀러 갔다 왔지. 응? 할머니랑 이모랑 놀러 갔다 왔지. 응, 그랬어. 오늘은 아빠가 야근하니까 엄마랑 맘마 먹고 코 자보자. 아빠가 오늘은 늦는데. <laughs> 아빠가 오늘은 늦는데.
삼 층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쇼파 안녕. 쇼파. 쇼파 안녕하세요. 쇼파 안녕. 쇼파. 응. 안녕. 잘 있었어? 이나, 우리 차 타러 가볼까? 응? 아이, 좋아. 재밌어. 차 타러 가보자. 이나? 이거 모자가 너무 커. 가볼까, 이나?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laughs> 아, 됐다. 잘 해봐라, 애비야. 그거 더 꽉 째야겠다, 이따가.
이나,
가보자. 이나 출발.
너 노래 들을 거야. 괜찮아?
그래라, 애비야. 빨리 일단 출발해라, 애비야. <laughs> 이나 무슨 노래야? 이나가 좋아하는 노래가 아닌가 봐. 가보자. 바구니보다 애가 편해 보여. 좀 커서 그런가?
그, 그럴 수 있지.
<laughs> 어떡해, 이나야, 안 돼. 어떡해, 어떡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찾아주는 것 같아.
이렇게 편하게만 드라이브해도 좋다.
바깥에 보면서.
어, 애기 안고 달래고 막 이러지 않, 않아도 돼서.
그치, 그게 힘들지.
어, 그 운전하는 거보다 그게 천배 힘들어. 나 여기서 서울 부산 뛸 수 있어.
그, 응? 그,
역시 드라이브 스루가 편하다.
응, 힘들어.
이나, 일어났네.
깼어?
응, 깼어, 아까.
아까 깼어?
어, 어, 좀 됐어.
아, 진짜 근데 안 울고 있던 거야?
응. 가볼까? 카시트에 이은 유모차까지. 우와, 동네를 걷다니.
여보.
거기 zero waste shop까지만 갔다 오자.
그래? 그래서 상, 상황 봐가지고 이 앞에 그냥 깔짝깔짝 거리자.
응. 안 춥나? 웃는다.
<laughs> 어,
살짝 웃었어, 살짝.
이런 연습을 해야 한다.
맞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수세미 있나요?
네, 수세미 이쪽에 있습니다.
그 애기 젖병 씻을 건데,
아, 젖병 씻을 거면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그 솔 말고 그 면 같은 걸로 된 거.
네. 이게 삼배수세미거든요.
이거요?
네네네.
아, 이건 뭐예요?
이거는 천연수세미 압축해 놓은 겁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쓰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좀 부풀어 오르고 좀 부드러워지거든요.
네.
지금 딱딱하잖아요, 저게요. 근데 쓰시면 이렇게 되고요.
아, 이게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네, 삼배수세미. 예.
이거요? 오래 쓰나요?
네, 삼배수세미 오래 쓰고요.
네.
거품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원래 삼배수세미는 세제를 안 쓰시, 안 쓰고도 설거지가 가능한 거예요.
네. 아,
근데 이제 쓰시려면 조금만 세제를 쓰시고요.
네.
어, 세제를 많이 쓰시면 삼배가 해져요.
네.
그래서 그래도 좀 세제를 써야겠다고 생각하시면 조금만 쓰시고 설거지 하시면 되고요.
나을 것 같아. 나는 갑충이거든. 못 입는 거 아니야? 작아서?
아, 또, 어, 이건 맞을 것 같기도 한데 큰가? 아, 모자는 또 엄청 겁나 크네. 나도 맞겠다.
해봐.
오바. 오바 미안. 옷은 이건데. 이것도 크겠다.
원래 다 모자랑 세트인가 보네.
모자 세트인 걸 샀어. 이건 이건데. 이거는 맞겠다. 좀 작아, 여보. 그지?
자, 어? 그래 보이는데?
한번 입혀볼까, 이나? 엄청 울겠지?